2022년 10월 22일 토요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도 기도글이 새벽부터 열렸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계속 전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셨고, 은사자님들, 컨택되는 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능력 방언을 전이해 주시려고 전심으로 섬겨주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. 그 와중에 저는 또 오늘 출근을 해야 해서 기쁘게 감당하려고 했지만 사실 작년부터 계속 옮기려고 했었던 일이 너무 많으니까, 그렇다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 일 자체도 비전이 있는 일도 아니고, 그래서 마음이 좀 무거웠습니다. 그래도 부랴부랴 급한 것 위주로만 처리를 하고 3시쯤 일을 마치고 줌에 얼른 들어갔더니 또 끝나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해는 하고 목사님도 쉬셔야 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건 맞는데, 이 허전함, 은혜의 자리에 마음껏 서지 못하는 이 환경, 나는 충분히 다른 직장을 알아볼 수 있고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황, 분갈이를 자주 하지 않는 것이, 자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, 그것에 순종하고 참고 있는 것인데, 이 상황들이 너무너무 이 방클 사역을 하면서 감사가 아니고 자꾸 짜증이 올라옵니다, 주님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은혜 자리에 못 서게 되는 게 마음의 어려움도 있지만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. 저도 누군가와 말을 하거나 대화할 때 누군가가 제 말을 경청하지 않고 들은 둥 마는 둥, 그래 그래, 응, 이런 식의 들은 둥 마는 둥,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사람하고 대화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게 떠올랐습니다.
하나님의 소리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경청하지 않고, 중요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집중해서 그 말을 잘 경청해서 듣고, 이럴 때 관계가 깊어지고 하는 것인데, 그동안 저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잘 집중해서 경청하지 않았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아버지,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이제 성령 없이, 아버지 없이 살아갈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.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로 거룩한 기름 부으심으로 채워주세요.